오늘 12월 14일입니다. 오늘 새벽에 제가 이제 비트코인 하락 추세로 다시 이탈한다라는 메시지를 드렸고, 단가표를 새로 리뉴얼 해가지고 이렇게 새로 만들었습니다. 현재로서는 이제 비트코인만 간단히 먼저 보시면, 뭐 여기로 봐도 되고 아니면 뭐 여기로 봐도 되고, 여기서 볼게요. 여기서 봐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빗선 가격표인데, 빗선 가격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웨이브가 현재 계속 하락을 하고 나서 하락하고 조정 주고 하락하고, 현재 뭐 조정이 이게 끝난 건지 뭐 여기서 쌍바닥에서 한 번 더 올라올지는 아직 모르겠어요. 근데 뭐 이탈할 가능성이 거의 커 보여요. 이탈은 거의 100% 한다고 봐야 되고, 여기서 이제 한 차례 더 이탈했을 경우에 결론적으로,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한 차례 더 이탈한다는 걸 기정사실로 볼 때, 이제 마지막에는 투매가 동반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이제 버티다 버티다가 여기서 더 빠져버리면 사람들이 이제 던지게 돼 있고, 더 투매가 동반된다는 가정하에서 최소한 138%, 그 자리가 지금 315만원, 315만원, 316만원. 투매가 조금 더 가속화된다. 그러면 어디에 161.8%짜리 283만원. 투매가 막판 한 번 더 샥 나오면서 역푸까지 깨버린다. 이른바. 그러면 뭐 여기 264만원 수준까지도 소지가 있다. 하여튼 요 근처에서 이제는 아마 저점이 제가 지난번에 US 달러로 2,300불 말씀드렸죠. 2300불이면 오늘 환율 뭐 대충 계산해보면 2300불이면 뭐 1150원 잡으면 265만원 뭐 이 정도 나오죠. 그럼 김푸가 뭐 붙을 거냐 거꾸로 역푸가 낄 거냐는 이제 나중에 봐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아마 그 정도 수준에서 하락이 1달러가 되지 않을까라고 현재 보고 있어요. 예, 그 나머지 종목도 이제 그렇게 똑같이 본 거예요. 예, 똑같이 보면서 단가를 새로 제가 리뉴얼 한 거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. 예, 결론적으로 이제 하락이 계속 지속되는데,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그 퀀텀이 잠깐 위로 떴었죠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이렇게 위로 떴을 때, 예, 이거는 절대로 위로 더 못 간다. 갖고 계신 분들 청산용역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역시나 그냥 쳐맞고 바로 빠져버립니다, 이거. 예, 결론적으로, 네, 뭐 하여튼 뭐 수십 번 거듭 말씀드리지만, 비트코인이 현재 시총의 55% 가까이 차지하고 있죠. 비트코인이 안정세로 돌아오지 않고는, 시장이 반등이 없다. 그 다음에 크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. 여러 가지 얘기들이 뭐 좀 나오는데, 뭐 다른 얘기들은 다 저기 특별하게 들을 것도 없어요. 뭐 기프트 이런 거 보세요. 올해 뭐 저기 뭐 상반기에 업라이브의 코인이었잖아요. 얘가 업라이브를 통해서 뭐 뭔가 상용화될 것처럼 뭐 얘기가 나오더니 우리 그때 200원대 다 정리했었죠. 예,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불과 얼마야. 8월달에 8, 9, 10, 11, 12, 3개월 만에 10분의 1 토막 나버리죠. 250원에서 딱 24원까지. 예, 결국은 그래서 이제 이 ICO들, 현재 이 수많은 ICO들이 결국은 꿈을 이룰 수가 없을 거다. 걔들이 계획했던 거를 이루기가 어려울 거다. 라는 게 돈도 이제 모으기 힘들어요, 여러분들. ICO 해본들 누가 돈 안 냅니다. 다 당해가지고. 예, 전 세계적으로 한 3천만 명, 대한민국에 한 300만 명, 예, 다 당했기 때문에 더 이상 돈 안 들어와요. 별소리 해도 이제 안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아직은 거래는 되니까 이게 뭔가 뭐 거래를 해볼 분들은 해보긴 하는데, 예, 긍정적인 효과는 별로 없을 거라고 좀 봅니다, 여전히. 그래서 만약에 뭐 하여튼 260만 원이든 뭐 하여튼 300만 원 전후에서 뭐, 예, 뭐가 좀 잡힌다 그러면 지난번에 제가 예상했던 자리 한 350에서 370 그 정도 수준까지만 딱 보고 손 다 털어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무슨 뭐 네이버나 이런 데 보시면 뭐 장기적으로 뭐 포기하지 않는다. 근데 그 장기적으로 좋다라고 나오는 사람들, 그 사람들을 몇몇을 잘 보셔봐요, 여러분들. 우리 뭐 피라미드 이런 거 많이 보시잖아요, 여러분들. 예를 무슨 뭐 다단계도 있고 네트워크 마케팅도 있고. 그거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그 상위 레벨에 있는 사람들입니다. 뭐 가끔 강연에도 하고 그러죠, 막 그 피라미드 뭐 등등 해서 네트워크 마케팅, 암웨이도 있고 무슨 뭐 L2L도 있고 뭐 많잖아요, 각종. 예, 그런데 막 멋지게 호텔 빌리고 뭐 컨퍼런스하고 그 다음에 무슨 뭐 뭐죠? 무슨 뭐 포럼하고 하면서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설파를 해. 그런 사람들 보면 다 누가 그런 얘기를 하냐? 다 상위권의 포식자들만 그런 얘기를 해요. 포식자. 왜? 사람들 꼬셔서 자기들은 꼬시면 꼬실수록 다 위로 상납이 들어오니까. ICO를 비롯한 이 암호화폐 전부 다 그래요, 결국은. 피라미드의 상위자들만 좋다고 얘기하지, 지금 뭐 참여자들은 다 이미 죽었는데 뭐. 네, 그렇기 때문에 믿을 말이 없다. 또 더욱더 중요한 건 하다못해 네트워크 마케팅은 물건이라도 팔지. 근데 이건 물건도 없어요. 예, 유무형의 자산도 존재하지 않고, 그 다음에 해당 서비스가 해당 걔들이 추구하는 이 서비스 네트워크가 앞으로 지속될지도 의문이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대부분의 코인은 제가 한 6개월 전에 그랬죠. 한 1년 이내에, 예, 뭐 3년 이내에 뭐 누가 그 당시에 3년 이내, 10년 이내 말했는데 저는 뭔 소리야, 1년 이내에 다 끝날 거다라는 말씀 제가 드렸잖아요. 예, 그래서 당장은 거래가 되니까 뭐 조금씩 하분들 해보는데 궁극적으로는 끊어야 된다.
예, 왜냐하면 하다가 좀 수익 내고 수익 내고 이러다 보면 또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, 예, 또 너무 추세 확신을 하거나 하다 보면 물리게 돼요. 물리면 잘라내면 좋은데 이게 사람이라는 게 물리면 잘 못 잘라내요. 예, 결국은 그래서 결국은 그거에 망하게 되는 거예요. 예. 자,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고, 전반적인 가격은 다 제가 충분히 이렇게 리뉴얼 어제 했고요. 조금 더 세부적인 거는 뭐 내려오면 제가 더, 예, 좀 더 궁극적으로 볼게요. 예를 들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뭐, 예, 지금 뭐 단적으로 뭐 보시면 이거죠. 이렇게. 요거 아닙니까? 지금 뭐 내려오고 조정 주고 내려오고 조정 주고 또 내려가는 거죠, 뭐. 그랬을 때 확장값 기준으로 했을 때 여러분들도 아마 이더리움이 250만원 갈 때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아무도 안 했을 거라고요. 예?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이 200만원짜리가 야, 몇만 원까지 내려올 거라고 아무도 생각 못 했을 거 아니에요. 네. 그리고 얘도 보셔봐. 얘도 결국은 뭐 적어도 뭐, 예, 이더리움 뭐 75,000원 뭐 이렇게. 예, 지금 방금 질문 주신 게 리플이 덜 빠진 이유가 뭐냐 이 말씀 하셨는데, 예, 아직 뭐 곧 빠지죠, 보시면. 근데 이 리플이 왜 덜 빠지냐면, 리플은 그래도 비트코인보다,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, 이더리움, 무슨 뭐 이오스, 예, 등등에 비해서 그래도 프로젝트가, 예, 좀 가시권에 그래도 조금 실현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시다시피 뭐 어쨌든 주먹만한 은행들부터 해서 조금 큰 은행들, 이름 좀 있는 은행들까지 해서 일부 은행들이 아직은 참여를 하고 있잖아요. 일부 은행들이. 예, 그래서 그게 전 세계의 금융 흐름을 바꿀 만한 대세는 절대 안 됩니다. 하지만 niche market은 될 수도 있죠. 틈새 시장은. 어젠가 어디 코인원인가? 코인원인가 어디선가 뭐 걔들이 뭐 리플 플랫폼 가지고 뭐 해외 송금할 수 있는 거 뭐 이렇게 저기 만들어서 태국에 송금하고 뭐 수수료 좀 싸게 하겠다 그거 하겠다고 저 그때 기사 나왔더라고요. 예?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가 아직은 조금 살아있어서 그나마 아무것도 없는, 예를 들면 아무것도 없는 이런 애들보다 요즘 비트코인 캐시, 스텔라루멘, 퀀텀, 에이다, 트론, 이클 뭐 이런 거보다는 그래도 최소한 뭐 어떤 실물의 무언가의 서비스하고 얘는 그래도 조금은 시도하고 있잖아요. 예? 하지만 대세는 절대 대세가 될 수는 없어요. 거듭 말씀드렸지만 금융의 이 코어가 금융의 핵심 그룹에서 이거를 채택하지 않기 때문에 대세가 될 수가 없어요. 다만 변방에서라도 뭐 하면 아까 말한 niche market이라도 일부분을 담당할 수가 있어. 그래서 리플이 그나마 덜 빠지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예? 기술적으로는 리플도 뭐 이미 하락 준비 다 해놨죠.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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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다시 요거 아니에요. 요거 하락. 이거 뭐 이제 뭐 기술적으로 뭐 어차피 얘도 이제 뭐 예, 좋은 질문 하셨어요. 리플이 덜 빠진 이유가 궁금하다고. 예, 딱 지금 말씀드린 바로 그거예요. 예? 아이고.
예, 뭐 이렇게. 네, 결국 뭐 여기 가지 않겠어요. 그래서 리플 제가 250원, 250원 정도 보이는 거예요. 여기 270원, 280원, 뭐 250원. 조금 undershooting 세게 나오면 176.4%짜리 230원 수준. 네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나머지 종목들은 예를 들면 이 에이다, 트론, 퀀텀 이런 거는 뭐 거의 소멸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온톨로지 이런 거 봐요, 여러분들. 애들 얼마나 해먹었나. 이게 지난번에 뭐였죠, 여러분들? 온톨로지가 뭐 가지고 이게 바꾼 거지? 아, 이름도 생각 안 나, 갑자기. 네오, 예. 네오에서 무슨 뭐 airdrop 해가지고, 예, 잘 팔아 처먹고 나서, 제가 여러분 그때 말씀드렸죠. 얘가 2,000원, 2,000원, 3,000원 왔다 갔다 할 때, 1,000원대까지 내려오면 뭐 사든가 말든가 하고, 그 다음에 1,000원대 왔다 갔다 조금 튈 때, 결국은 이렇게 빠질 거라 말씀드렸죠. 예. 예, 이게 지금은 500원인데, 시간 지나면 50원 돼요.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면 내 온톨로지를, 아, 나 2,000원에 물렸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. 지금에 팔아야 돼요. 나중에 50원 돼버려. 예, 명심하셔야 됩니다. 50원 되면 그때는 이제 안 팔게 되지, 사람은. 어차피 100분의 1 토막 났는데 뭐 그걸 팔겠어, 뭐 하겠어. 그래서 철저하게 기술적인 자리에 그냥 아주 초단타 치고 끝나야 됩니다. 자, 오늘 코인 이야기는 그 정도만 하고, 예, 나중에 이제 요 가격의 바운드 레인지로 들어오면 그때 제가 조금 더 이제 정교하게 다시 봐드릴게요. 아마 이번 주 지나야 될 것 같아요. 예. 주말 좀 지나서 아마 저기 아래쪽으로 더 갈 거라고 봐집니다.